깨끗한 공기가 사치인 세상을 상상해 보세요. 우리는 생각보다 그런 현실에 더 가까이 와 있습니다. 매일 동물들은 쓰레기 바다에서 살아남기 위해 고군분투하고 있습니다. 깨끗했던 바다는 독성을 띠고 있고 한때 맑았던 하늘은 매연으로 가득 차 흐려지고 있습니다. 부산의 아름다운 해운대 해수욕장과 태종대의 푸른 바다를 떠올려 보세요. 이런 아름다운 자연을 잃고 싶지 않으시죠? 하지만 좋은 소식이 있습니다. 우리에게는 아직 변화를 만들 시간이 있습니다. 쓰레기 줄이기, 물 절약, 친환경 제품 사용과 같은 간단한 행동들이 큰 변화를 가져올 수 있습니다. 마치 김장 김치를 담그듯이 정성을 다해 환경을 보호하는 작은 실천들이 모여 큰 결과를 만들어낼 수 있습니다. 우리는 미래 세대에게 깨끗한 지구를 물려줄 책임이 있습니다. 함께 힘을 모아 더 깨끗하고 푸른 세상을 만들어 갑시다. 마치 두레처럼 서로 협력하면 더 큰 힘을 발휘할 수 있습니다. 작은 발걸음 하나하나가 중요하다는 것을 기억하세요. 여러분, 변화를 만들 준비가 되셨나요?